유튜브를 활용해서 어떻게 학원 마케팅에 이용했는지에 대한 저의 경험담을 바탕으로 해서 가장 쉽게 배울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어, 이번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학원장을 위한 유튜브 마케팅 강의를 맡게 된 어, 구미에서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씨엘에이 에이프릴 학원 원장 지정화라고 합니다. 어, 이번 강의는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그것을 학원 마케팅에 어떻게 사용하였는지를 좀, 음, 원장님들이 알기 쉽게, 사실 제가 컴맹이거든요. 저 같은 컴맹도 일 년간 유튜브를 채널을 키워왔으니까 제가 할 수 있으면 원장님들도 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조금 이제 필요한 내용들만, 어, 제가 교육을 받았을 때는 너무 내용이 방대하고 장황한 내용들이 많아서 딱 학원에서 쓸 수 있는 기능들이나 이런 부분들 위주로 어, 학원 마케팅에 활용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려고, 어, 계획 중입니다. 강의를 신청하신 원장님들은 미리 유튜브 검색창에, 어, 구미 초등영어, 구미 영어학원, 음, 이제 저는 지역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 어, 저의 채널을 보실 수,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보고 오시면은 강의에 많은 도움이 많은 원장님들이 오셔가지고, 음, 이 핫한 유튜브 시장에 좀 쉽게 이 바쁜 원장님들 학원 운영, 뭐 관리, 어, 학생 관리, 직원 관리, 경영하시라 바쁜 원장님들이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유튜브에 접근할 수 있게끔, 어, 최대한 많은 내용 전달해 드리려고, 어, 준비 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더 될 것 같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